안녕하세요. 저는 요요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엄건주입니다. 제 초등학교 4학년 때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선물해줘가지고 그걸 계기로 지금까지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대회에 나가고 이런 거를 요요로 했었어가지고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기술을 되게 자주 만드는데 기술이 너무 많아서 뭘 하나를 딱 손꼽기는 어려운데 그냥 몸을 쓰는 기술들을 많이 잘 하는 것 같아요. 아직 세계 최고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기술 개발할 때 좀 잘 안 나오거나 하면 그런 부분이 좀 스트레스를 받긴 하는데 그래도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기술들이 나와서 근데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기술을 개발하는 게. 제가 만든 기술들이 이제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어렵게 만들어지면은 좀 성공하는 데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연습 말고는 뭐가 없었던 것 같아요. 계속 연습만 했던 것 같습니다. 요요를 배우는 곳은 따로 없고 저는 다 유튜브로 처음에 시작할 때 강의 보고 하다가 지금은 제가 그냥 스스로 기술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냥 제가 스스로 다. 저는 이제 대회에서 꼭 성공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연습을 해서 그 기술을 완벽하게 익힐 때까지 연습을 계속하는 거예요. 저는 저만의 요요 브랜드를 만들어서 제 브랜드에 이제 팀원들도 뽑고 제 요요들도 만들면서 그렇게 키워나가고 싶어요. 요요 관리는 이제 대회 나가기 전에만 주로 하는데 대회 나가기 전에 최적의 세팅을 맞추기 위해서 관리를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한 3, 4시간 정도 하고 주말에는 5시간 정도 합니다. 제가 막 만들어 보고 싶은 기술 기준은 없는데 지금보다 더 다양하고 훨씬 더 어려운 기술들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존경하는 선수는 일본의 하지메 미우라 선수라고 아기 때부터 가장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출전하고 싶은 대회는 그냥 매년 세계대회가 열리는데 다른 앞으로 내년에 하는 세계대회부터 계속 앞으로도 세계대회를 꾸준히 나가고 싶어요. 마인드 컨트롤 하는 방법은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대회 나가기 전에 진짜 100%, 저의 100%를 보여주자 이런 생각으로 항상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은 내년에도 세계대회가 열리는데 그 세계대회에서도 우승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나중에 성인이 되면 저만의 브랜드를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늘 응원해 주시고 저를 이렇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요요를 사랑하는 엄건주였습니다.